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끔찍한 공포는 실체가 명확한 위협이 아닙니다. 인간의 이성으로 파악할 수 없고 예측이 불가능한 죽음. 바로 불확실성 공포입니다. 이에 대한 한 가지 연구 사례가 있습니다. 불확실성 공포란 미래의 불확실한 사건에 대한 부정적인 반응을 뜻하며 언제 올지 모르는 전기 충격에 대한 두려움처럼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서 극대화됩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은 인간의 예측 시스템을 지속적으로 활성화시켜 뇌에 과부하를 주며 극심한 스트레스와 공포를 유발합니다. 이러한 인간의 근본적인 취약점을 가장 잘 이용하는 저그의 생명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명체는 저그의 잔혹한 전투 개체가 아닌 하나의 건물입니다. 저그의 모든 구조물은 다른 종족의 건물과 개념부터 상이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구조물이 아닌 생체 물질로 구성된 살아있는 생명체입니다. 이 생명체들은 가장 원시적인 형태인 라바에서 드론으로, 그리고 다시 군단의